전국 부동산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영상, 부동산쟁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부동산쟁이 가이드 철수입니다. 오늘은 가산랜드 마크모비우스 분양광고 홍보를 같이 해주실 직원 채용 공고를 하려 합니다. 같이 열심히 성실히 일할 분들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럼 자세한 공고 안내 시작합니다. 현장은 가산랜드 마크 모비우스이며 소재지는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 459-21입니다. 그리고 구인 요건과 업무는 분양광고 홍보이며 나이, 성별, 응시 요건은 무관입니다. 모집 인원은 상시 모집이며 모집기간은 모집 시까지입니다. 이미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상세 요건입니다. 시행사 모비우스 타워 BSFV, 시공사 대림건설, 신탁사 코람코 신탁입니다. 자금관리 피데스 PMC, 임차인 우주, 자금관리 피데스 EM PMC입니다. 모회사 피데스 개발 실질적 시행사이며 직방 지분 100% 계열사이기도 합니다. 호텔식 기숙사입니다. 무조건 한방에 끝납니다. 길어도 2달이면 됩니다. 지원하세요. 도전하세요. 가족 같은 분위기로 일합니다. 중식도 제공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기숙사입니다. 복층입니다. 대림건설에서 공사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핸드폰 번호와 오픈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세요. 신규 현장입니다. 서울대역 1번 출구에서 분양광고 홍보 함께 하실 실장님, 부장님, 과장님 모집합니다. 지원 방법은 연락처와 이메일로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은 오픈 카카오톡 링크와 검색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가산랜드 마크 모비우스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가산랜드 마크 모비우스를 검색하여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이상 부동산쟁이 가이드 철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기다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